어느 마을 맹한 산에 봉구가 살고 있었다. 순진한 건지 멍청한 건지 그는 눈치코치가 없었는데
어머, 봉구 아니니?
아, 애기씨, 안녕하셔요. 어디 가시는 길이셔요?
날이 좋아 거닐고 있단다. 그런데 봉구 너 얼굴을 보니까 생각나는데 내 듣기론 말이다. 코가 크면 다른 것도 크다던데. 내 코가 아주 묵직하구나.
아, 제 코가 좀 크긴 하지요.
지금 바쁘니? 나랑 물레방아로 좀 갈까?
물레방아는 왜요?
왜긴 왜야? 너 좋고 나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.
싫어요.
왜?
저번에 물레방아 지나가는데 춘심이 아줌씨가 덕만이 아저씨랑 들어가는 거 봤는데 아이고 서로 나 죽네 나 죽네 하더라고요. 나 죽이려고 그러지요? 안 돼요. 지는 안 속아요.
아이고, 이런 멍청이. 됐다 됐어. 준대도 난리야.
그렇게 여인이 떠나고
휴, 하마터면 골로 갈 뻔했네.
다시 길을 가려던 봉구의 발밑에 무언가가 보이는데
이게 뭐야? 된장인가?
봉구는 꼭 찍어 맛을 보는데 봉구는 깜짝 놀라 다행이란 생각으로 말한다.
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. 똥 밟을 뻔했잖아.